수야. 지안아, 좋아? 아이, 자세가 좋은데? 눌러봐. 와, 신기해? 와, 안에 이거, 이것도 장난 아니야.
오, 문짝이 좋아졌네.
불 ambient?
그러니까. 오, 오.
불이 멋있네.
맛있어?
지안 어때?
맛있어?
지안 어때? 마음에 들어? 딴 것도 볼까?
어. 응.
어. <laughs>
빠방. 빠방. 자, 이거, 이거.
몰라도 지안이 어때?
야, 어때? 넓어?
In two hundred meters, enter the roundabout and take the second exit. Now enter the roundabout and take the second exit.
이거는 이제, 이제, 이제 이렇게 커져. 근데. 요즘, 요즘 거부터는 이제 이렇게 옛날 건 안 돼.
어, 그러네.
내 거 이십일 년식은 안 되고, 이십이 년 이후부터 이제 이렇게 돼. 좀 볼 수 있겠는데?
아, 좋아?
야, 침대 좋아? 응.
지안, 우리 view 한번 봐볼까, view?
오. 네. 그냥 바로 앞이야.
와, 진짜, 와, 쏜다.
두 개 있어? 어, 그러네. 두 개 있네. 잖아, 배한테 불러. 배야.
배야.
나도 태워줘. 해.
나도.
태워줘. 응. 지안이도 해.
미안해.
너.
사랑인데.
응. 내가 많이 커서 왔네.
진짜, 그때 진짜 조그맣었는데.
지안아, 너 한 살 먹고 온 거야.
그러니까.
응.
자, 짠.
자, 아이고, 일 년 만입니다.
짠. 짠, 짠, 짠. 짠, 아빠도 짠. 짠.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맛있겠다.
어, 맛있는 냄새 난다.
그땐 영... 어, 맛있겠다. 맛있게 먹어. 이번에 덜어서 먹어.
어, 세팅 좀 하고.
우리 지안이 감자튀김도 먹고 다 컸네. 맛있어? 가자, 지안아.
왜? 어? 물어보세요. 우와, 애교.
응, 응, 응.
자, 배가 몇 개 있어?
둘, 셋, 넷,
응, 응, 다섯.
다섯.
많아. 많다.
니 배다.
저, 여기도 배 있어? 여기 배가 어디 있어?
니 배.
아, 저 끝에 배 있구나. 응.
선물해줘? 응?
잘 잤다?
응. 응.
제 엄마도 잘 자냐 물어봐 줘야지.
됐어.
네, 잘 잤다요.
올라가 누로? 어?
올라가?
누로?
어.
어? 올라가 올라가. 응?
응.
배도 가자.
음.
배도 배도
우리 바이, 포, 투.
배로 가자.
자, 일로 보자.
이쪽으로 가, 지안아.
어, 직진.
배로 배.
어, 배.
어.
배로 배로 배.
우리 엘리베이터. 어, 배, 배.
배 보러 갈까?
어.
어, 이리 와.
우리 아침 먹으러 가는데, 지안아.
추추.
어, 주스 먹을까?
응.
가자. 뛰어가. 어.
아이고. <laughs>
괜찮아. 일어나, 탈탈.
이다대.
어, 탈탈 일어나. 엘리베이터 왔다, 지안아. 아, 맛있어? 맛있어? 빵 잘 먹네.
아, 어때? 맛있어? 잼.
맛이 아니고
어, 지안이 잼 처음 발라 먹어보지?
우리당 우리다가라
응. 음? 거기다가 발라줘?
응.
아빠가 아침에 그렇게 했어, 지안아?
자, 얌얌 먹으면서 해야지.
우유 원샷 했다요?
자, 따봉 해봐, 따봉.
최고? 우유 더 줘? 더 줘? 안녕, 지안이.
엄마 안녕. 자, 우리 이제 이쪽으로 다시 뛰어볼까? 이쪽으로 다시 뛰어갈까? 왔던 대로? 자, 출발!
박지안이 잡아라! 지안아, 거기 자전거 다닌다니까 이쪽 오른쪽으로 왔어요. 지안 저기 칙칙폭폭 간다, 지안아.
있다.
어, 기차 가지.
한 번 다가 어?
어. 어?
음.
한 번 더 가라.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가.
어, 지안 이제 한번 타볼래?
음. 자, 그럼 가서 지안이 기차 잡아야지. 자, 기차 잡으러 가자. 뛰어! 이리 와. 진짜 빨빨거리네.
엄마, 엄마도 같이 가자.
<laughs>
에. 아,
어?
아빠?
응, 엄마는? 엄마 어딨어?
이게 아빠.
여기 있어?
이.
아빠 입이야?
지안이는? 박지안이 누구야?
박지안이 손 들어봐.
<laughs> 땅땅 해줘, 이거. 어, 이걸로 해야지. 이걸 땅땅 두드려야지.
잘 안 깨지네요. <laughs>
진짜 아빠 머리 깨지겠다, 그지?
아빠 호해주세요. 또.
또
또. <laughs>
네.
눈 할머니한테 할머니한테 하고 싶은 말 해봐.
할머니, 할머니,
응. 할머니, 할머니한테 어.
보고, 보고 싶어요? 야?
할머니 사랑해 해줘. 아니 말로 해야지.
다리,
음. 보고 싶어요 해.
뭐,
보고
보도, 보,
싶어. 보고 싶어.
엄마,
아저씨 안 가요.
엄마, 니어가, 엄마, 시,
멍이한테 가지.
어, 어. 지안이 같이 가자. 응, 맞아, 거기야.
니다가,
가자.
지안이가 안 내.
어, 맞아. 굴러가자. 어, 안녕.
안녕,
어, 안녕. 잘 있어. 어.
음,
윙 있지. 야, 뭐 저기로 가자. 엘리베이터 타러 가자. 윙. 어떡해. 아, 뭐, 곶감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곶감아지야.
아, 자, 어우.
야, 왕 슈니첼인데?
인당, 인당 하나씩 먹어도 되겠다. 야.
야, 이게 푸아그라인가? 아닌가?
이게 푸아그라 맞는 것 같아.
그치?
이게 그 우리 그때 막 파스타 먹으러 왔던 그런 약간 어, 어 그런 골목 느낌인데?
이게 맞아, 맞아. 그런 골목 느낌 난다, 그치?
어.
어, 되게 힙하네, 그치?
응, 응.
정서인도 나에 <laughs> 우리가, 우리가 budapest 구경을 하네? 그치? 되게 약간
응.
파스타 면이랑 쌤이랑
오. 오, 새들이 사는 곳인가 봐.
어?
어, 새들이 사는.
아, 이 층에서 어, 무서워.
어, 맥주만 한 잔 하는 거네.
어. 좋은데?
응.
분위기도 너무 좋은데, 여기 앉아서?
어. 이게 이렇게
<laughs> 맛있어?
맛있죠? 아.
또 줘?
아빠가 줄게.
아빠 준대.
아, 꿀맛.
아이, 잘 먹네.
꿀맛. 어, 호박도 들었네. 어, 자, 아빠 손으로.
아멘.
자, 이제 이모랑 삼촌도 올 거야.
아, 잘 먹네. 자, 애교는 어떻게 할 거야? 애교!
아빠 짠.
음, 짠. 해주려고? 얘가 엄청 공평해. 엄마도 하러 갈 거야 이제. 어.
이모 안아줘, 이모 안아줘. 아이고 잘하네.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마인데.
네.
하면 뒤지지 않잖아.
음. 음.
음, 그렇지. 냄새부터 맡고.
음.
어우, 잘 먹네. 네. 어, 어, 거기 뭐 넣는 건가, 지안아?
에? 에?
진짜.
또? 에? 에? 에?
네.
있잖아. 우리 입산이 먹어.
어, 그렇지. 하나 먹어.
어.
우와.
와, 하나 다 먹을 거야? 어, 지안이 먹어. 야, 여기 놓고 먹어.
많이.
많이 줘?
많이? 오이 하나 들었는데? 저 오이는, 오이는 없다.
네.
자,
네.
아, 이거 오이가 아니구나.
새우 한 입 먹어.
오이.
지안아, 이거 마실 수 있을까?
맛있게 먹어. 이거 사줬다는데.
네.
자기 한번 먹어볼래?
응.
그래.
그래.
어, 그래.
뭐부터 먹어봐야지 나을까?
음,
지안이 그거부터 먹어보자.
이거?
응.
이거부터 먹어볼래? 저 엄청 두꺼워. 와, 진짜 두꺼운데?
먹어.
한번,
한번 먹어볼래?
와.
<gasps> 와, 진짜 두껍다, 지안아.
아빠, 아빠 열어줄게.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자, 이거 아빠 부숴줄게. 너무 커. 하나, 둘.
자, 드셔보세요.
한번.
지안이는 안 돼. 지안이는 아직 애기라서.
음.
<laughs>
야, 꽃이 얼마나 많아? 오, 어머. 어머. <laughs> 응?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여기. 야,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 야, 아빠. 여기. 여기 있잖아. 꽃. 응. 자, 주워서 엄마 다시 줘.
이거.
응. 엄마 줘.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
엄마 주는 거야? 이거 뭐야, 지안아?
응.
꽃 주는 거야? 고마워.
자, 사랑해요 해야지. 자, 사랑해요 한번 해야지. 아, 엄마 하트.
이것도, 이것도.
어.
꽃도 주는 거야? 아이고.
빠!
사백 미터 앞에서 우측 출구로 나가세요.
음, 자, 일어났어?
어?
잘 잤어?
아.
우측 출구로 나가세요.
에.
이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laughs>